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어, 오늘도 잊지 않고 날마다 기막힌 새벽 찾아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신명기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어, 저희 부모님 고향은, 어, 이북이십니다. 평안북도 선천이, 에, 고향이십니다. 그래서, 어, 제 말소리, 제 억양에는, 어, 이북의 억양이 조금 섞여져 있습니다. 어, 저는 이북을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 아, 평양도 한 네 번 정도 다녀왔고, 어, 그 다음에 개성도 제가 다녀왔고, 어, 금강산은 이제 금강산 개방돼서 한번 가보고, 그렇게 해서, 어, 금강산을 제외하고도 개성과 평양을 한 다섯 번 정도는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어, 북한의 현실, 그 현실을 두 눈으로 보고 왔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그 나라의 형편을 잘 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이렇게 다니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지만, 아이고, 우리 부모님이 그 그냥 그 탈북, 그 북한 떠나서 남한으로 내려오지 않으셨으면, 피난하지 않으셨으면 나는 저 땅에서, 이 땅에서 태어나서 해야 될 텐데, 아이고, 내가 지금 이 땅에서 살고 있다면 하는 생각하면 얼마나 무섭고 사실 끔찍한지 이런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북한이 불행한 것이 무슨 가난하여 밥을 굶고, 여러분, 그것도 참 비참한 일이죠. 굉장히 비참한 일이죠. 경제 사정이 뭐 경제라고 할 만한 게 못 되니까, 어, 그, 그렇지만 제가 정말 겁나고, 그러니까 생각만 해도 치가 떨리는 것은, 여러분, 제가 거기서 태어났으면 제가 하나님 몰랐을 거 아닙니까? 예수 믿지 못했을 거 아닙니까? 어, 저도 또 거기 완전히 세뇌당해가지고 완전히 빨, 공산당이 되고 정말 우리말로 빨갱이가 돼서 그게 전부인 줄 알고 그렇게 썩어 산다는 것, 상상만 해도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부모님이 피난을 내려오셔서 저를 이 남한 땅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게 하셔서 대한민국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것, 여러분, 그게 제가 받은 축복 중에 큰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어, 제가 이제 아프리카, 이제 말라위, 또 루안다, 또 동남아시아에서는 베트남 쪽에 지금은 이제 캄보디아, 이렇게 여러 가난한 이웃 나라들을 섬기려고 다녀봅니다. 제가 다녔던 나라 중에는 말라위가 제일 가난했을 거예요. 참 비참하리만큼 가난했죠. 어, 거기 있는 아이들, 우리 가끔 텔레비전에서 국제 기아 대책 뭐 이런 데서 그, 그 광고하는 걸 보면 아이들이 굶, 굶어서 죽잖아요. 뭐 일초에 몇십 명씩 죽는다 그러더라고요. 굶어서. 사람이 굶어서 죽는다는 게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근데 그게 어른도 아니고 어린 아이들이 먹지를 못해서 죽어간다는 거, 그거 참 비참한 일이죠. 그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태어나 보니까 말라위, 태어나 보니까 뭐 이렇게 아프리카 가난한 나라, 그거밖에 죄, 그 죄, 그게 죄가 아니지만 그거밖에 죄가 없는데 그 아이들은 그 나라의 백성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 고초를 당하는 겁니다. 어느 나라 백성으로 태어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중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니 너희들은 내 백성이다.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 말씀이 참 마음에 새삼스럽게 와닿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 세상 나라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 사탄 나라의 백성으로 살 것인가에 따라 우리의 운명이 바뀌는 겁니다. 우리의 운명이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노력하고 애써서 극복할 수 있는 선을 넘어가는 것이죠. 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들은 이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니 내 명령과 규례를 지켜라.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한 나라의 백성이 가지고 있는 권리도 있지만 백성이 되기 위해서 지켜야 할 의무가 있어요. 그렇죠? 그 나라의 백성이 되려면 여러분 그 나라의 법을 따라야 돼요. 그 나라의 명령을 지킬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 대한민국 백성은 대한민국의 법의 명령을 따라야죠. 뭐 외국 사람이라면 꼭 우리나라 법에 저촉 안 돼도 되겠지만 한국 사람이라면 한국 법과 그 법의 명령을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국 사람은, 대한민국 백성은 한국말을 해요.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려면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따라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말을 해요. 해야 돼요. 세상 나라 백성은 세상 나라 말을 하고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요, 하나님 나라 말을 해요. 미국 나라 백성은 미국 영어를 말하고 살고요. 대한민국 백성인 우리들은 한국말을 하면서 살아요. 어떤 말을 하고 사느냐, 어떤 명령과 법을 따라 사느냐에 따라 백성이 달라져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 나라의 말을 해야 돼요. 말하는 것이 꼭 하나님과 같고 생각하는 것이 행동하는 것이 꼭 하나님을 닮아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백성의 증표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해요. 예수님이 주기도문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이거 구해라 그럴 때 첫 번째 간구가 나라이 임하옵시며 라고 기도하라. 하나님의 나라를 달라는 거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는 기도 아닙니까? 제일 큰 기도입니다. 근데 제가 날개새에서 자주 반복하여 언급하듯이 하나님의 나라를 예수님은 어떻게 이해하셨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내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아니에요. 내 뜻이 이루어지는 것도 좋지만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속에서, 내 삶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이루어질 때 여러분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이에요. 거긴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괴로움도 없는 그런 파라다이스죠. 보통 사람들이 얘기하는 파라다이스죠. 낙원이죠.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제 내일과 그 이제 모레 하나님의 복과 저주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복은, 구원의 복은 그 받는 세상의 어떤 복을 다 합쳐도 비교가 되지 않는 최고의 복입니다. 최고의 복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 여러분, 우리 아침마다 날개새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움으로 하나님 나라의 말을 익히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언어에 능통한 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날마다 기막힌 새벽을 통하여 들려지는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따라 지켜서 하나님의 뜻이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가정 속에, 여러분의 직장 속에, 여러분의 자손들 속에 임함으로 여러분이 거처하는 모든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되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복을 누리고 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어느 나라 백성으로 태어나느냐에 따라 그의 운명이 갈립니다. 제가 우리 부모님이 이북에서 피난 내려오지 않고 그냥 머물러 계셨다면 저는 북한에서 태어났을 겁니다. 근데 우리 부모님이 피난을 내려와 저를 이 남한 땅, 대한민국 땅에서 낳아주셨기에 저는 대한민국 백성으로서의 말도 못할 복을 누리고 삽니다. 태어나 보니 우리 손주는 대한민국 백성이요, 말라위 아이들은 태어나 보니, 보니 부모가 말라위 사람이어서 우리 아이 손주들은 잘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어느 것 하나 부족함 없이 풍족한 삶을, 안전한 삶을 사는데, 말라위에서 태어난 아이들은 조그만 질병에도 생명이 오락가락하고 굶주리고 고통하는 것을 봅니다. 어느 나라의 백성으로 태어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 말씀이 오늘 그렇게 은혜스럽게 귀한 말씀으로 와닿는지 이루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 백성으로 태어난 것도 감사하지만 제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 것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삼으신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를 따르는 백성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언어를 구사할 줄 아는 백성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깨닫고 하나님의 식을 깨닫고 그것을 준행함으로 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꽤 여러 해 전에 저희 이제 큰 손자, 저는 이제 손녀가 넷이고 손자가 둘인데, 첫째 손자는 지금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입니다. 이 아이가 유사 폐렴인가 그래가지고 아이일 때 병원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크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응급실에 갈 만큼 좀 다급하긴 했지만 뭐 당연히 며칠 있다 퇴원해서 건강을 회복했습니다. 그때 응급실에 가서 우리 손주를 보면서 제가 그때 말라위 아이를 생각했어요. 우리 진욱이가, 우리 손자가 한국에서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내 손주로 태어나지 않고 말라위 아이로 태어났더라면 아마 팔십 퍼센트는 죽었을 겁니다. 살려낼 길이 없습니다. 아, 그때 어느 나라 백성으로 누구의 자손으로 태어났느냐가 이렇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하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다는 것, 산다는 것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릅니다.
예수 믿고 얻는 최고의 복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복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 나라의 언어를 구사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서 이 땅에서도 천국의 복 누리고 사는 우리 날개새 식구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